안녕하세요, 우동파입니다. 이제는 많은 분들이 운전을 하고 있다면 필수적으로 운전자 보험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운전자 보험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가입 시기마다 보장 조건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는데 이 내용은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이미지 보시게 된다면 일정 주기마다 법률 비용에 대한 보장 금액이 조금씩 상향 조정되어서 현재는 규자처 이억 원, 변호사 선임비용 오천, 벌금 삼천까지 보장됩니다. 추가로 세부 보장 내용까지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경찰조사 단계부터 변호사를 선임해도 보장이 가능하고요. 이에 대한 선지급 비율도 백 퍼센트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규자처 공탁금도 선지급 비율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확대되었고, 마지막으로 차량에 탑승하지 않았지만 차량이 움직이면서 사망 또는 중상사고가 발생되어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은 한번 가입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주기마다 점검받고 변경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때 보험료가 비싸다면 변경하는 걸 추천드리지 않겠지만 현재 가입하고 있는 운전자 보험의 보험료랑 비슷한 수준이거나 조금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한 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지났다면 반드시 점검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먼저 교과서부터 알아볼게요. 해당 정보가 언제 어떻게 필요한지를 설명드릴게요. 운전을 하다가 십이 대 중과실로 인하여 사고가 발생한다면 가해자는 형사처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 피해자와 형사합의를 보면 좋은데요. 이때 가해자가 운전자보험에 있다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으로 형사합의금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교차의 보장 한도는 A사가 이억 오천으로 가장 높고 나머지는 이억으로 동일하고요. 중상해 사고 시에도 A사만 이억 오천이고 나머지는 이억으로 동일하지만 B사만 유일하게 사에서 칠 급 시 삼천까지 보장해줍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육 주 미만의 진단을 받았다면 최대 일천까지는 보장 금액이 동일하지만 그보다 낮은 사 주 같은 경우는 회사마다 조금씩 상이해요. 추가로 공탁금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형사 합의를 진행할 때 피해자와 원활한 합의가 되지 않는다면 가해자는 피해자에게 합의의 뜻을 표현하기 위해 법원에 형사합의금을 공탁할 수 있습니다. 공탁을 하게 된다면 판사는 가해자가 반성 및 합의의 의사가 있구나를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다만 공탁금도 공탁 금액에 따라서 불리하게 적용될 수도 있기 때문에 보험사의 공탁금 보장 금액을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데요. 현재 모든 회사는 공탁금이 보장되지만 세부 금액은 조금씩 다른데요. E사, F사, K사가 일억 사천으로 가장 높고 다음으로 A사가 일억 이천오백으로 높고요. 나머지는 일억으로 동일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교통사고로 인하여 피해자가 중상해 상태가 되었을 때 가해자가 불송치 불기소가 된다면 지사를 제외한 모든 회사가 칠천까지 보장을 해주고 있어요. 다음은 변호사 선임 비용인데 피해자와 원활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때 운전자보험에 변호사 선임 비용이 있다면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보장 한도는 모든 회사가 오천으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과거 변호사 비용과 다르게 지금은 불송치, 불기소시에도 변호사를 선임했을 때 보장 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선지급 조건이 조금씩 다릅니다. 가장 좋은 조건부터 설명드리자면 E사, H사가 사망사고, 중과실사고 일에서 십사 급, 일반 교통사고 일에서 삼 급 시 삼천오백 한도로 백 퍼센트 선지급이 가능하고요. 다음으로 C사, D사, F사가 괜찮고 나머지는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합의가 원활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은 거기 때문에 벌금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 대인 벌금, 대물 벌금으로 보장 받으시면 되고요. 보장 금액은 대인 삼천, 대물 오백으로 모든 회사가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게 핵심 담보인 법률 비용이에요. 추가로 자동차 부상 치료비를 넣어주시면 좋은데요. 왜냐면 법률 비용 같은 경우는 큰 사고 시 보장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반면 해당 담보는 경미한 사고 시에도 보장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실제로도 고객님들의 보험금 청구 문의가 가장 많은 편이에요. 보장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상대방이 아닌 내가 다쳤을 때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이고, 보장 금액은 부상 급수에 따라서 차등 지급되는데 급수는 제일 높은 일 급부터 제일 낮은 십사 급으로 분류가 됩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교통사고로 인해서 병원 치료를 받았는데 변명이 사지의 단순 타박이라면 부상급수 십사 급에 해당이 되고 보험금은 삼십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보장 금액은 모든 회사가 동일하고요. 추가로 자부상은 피해자, 가해자 구분 없이 차량 사고로 인하여 부상급수를 받게 된다면 보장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탑승 사고 시에도 보장이 되는지가 중요한데요. 현재는 아이사 및 제이사를 제외한 모든 회사가 보장이 가능합니다. 해당 보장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주정차를 하고 운전석을 벗어나자마자 차량이 움직이면서 발생 사고, 두 번째, 도로에 주정차 직후 주행하는 타 차량과의 충격으로 발생한 사고, 세 번째, 주정차 후 하차하기 위해 문을 여는 과정에서 그 문에 타 차량과 혹은 타인을 충격한 사고인데요. 중요한 내용은 세 가지 모두 사망사고 또는 중상사고 시 보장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진단 시 합산되어서 보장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중과실 사고로 인하여 피해자가 초진 진단이 사 주가 나왔다면 사 주에 대한 형사합의금으로 보장되겠지만 만에 하나라도 피해자가 그 이후에 초진에 발견하지 못한 변명에 대해서 이 주 추가 진단을 받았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피해자는 사 주가 아닌 육 주에 대한 형사합의금을 요구할 수 있는데, 이때 운전자보험에서 추가 진단 시 합산이 안 되는 약관이라면 사 주에 대한 합의금밖에 보장이 안 될 거예요. 하지만 추가 진단이 합산되는 약관이라면 육 주에 대한 합의금으로 보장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반드시 숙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문가가 본다면 형사합의금이 가장 높은 A사 또는 선지급 조건과 추가 진단 시 합산되는 E사가 괜찮아 보이는데 이 중에서 보험료까지 저렴한 곳이 있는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A사 남성은 만 백사십 원, 여성은 만 원, E사 남성은 만 삼천백칠십이 원, 여성은 만 원으로 견적이 나옵니다. 보험료까지 확인해 봤는데 보험료가 조금 더 비싸지만 보장 조건이 우수한 E사하고 보험료는 가장 저렴하면서 형사합의금이 가장 높은 A사를 두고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을 비교해봤습니다. 조사자는 피해자의 부상 주차에 따라서 보장 금액이 조금씩 달라지는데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 육 주 이하, 이십팔 이하 진단 시에만 A사하고 E사가 보장 금액이 동일하고 십 주 미만부터 사망 시까지 보장 금액은 E사보다 A사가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사는 추가 진단을 받는다면 합산되어서 보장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추가 변명 없이 단순하게 치료 기간의 연장으로 인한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고 초재 진단으로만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보장 금액이 높은 A사로 준비해야지 조금이라도 합의를 원활하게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경찰조사 단계부터 보장되는 변호사 선임비용 보장 금액도 비교를 해봤는데 교차와 비슷하게 변호사 선임비용도 피해자의 부상 등급에 따라서 차등 지급되는데요. 가장 낮은 등급인 팔에서 십사 급 시에는 A사는 천이고 E사는 오백으로 A사가 조금 더 높고 나머지 항목은 두 곳 모두 동일합니다. 경찰조사 단계부터 변호사를 선임하더라도 보장 받을 수 있는데 이때 피해자가 십사 급 등급을 받았다면 A사는 천만 원, E사는 오백만 원 한도로 변호사 선임 비용이 지급될 겁니다. 그렇다면 높은 금액으로 보장받을 수 있는 A사가 조금이라도 변호사를 빠르게 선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가용 운전자 보험은 기본적으로 형사합의금이 가장 높고 보험료는 가장 저렴한 A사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자 보험에 가배책을 추가로 넣어달라는 고객님들의 요청 사항이 생각보다 많은데요. 가배책을 추가했을 때 가성비가 좋은 곳은 A사로 남성은 만 천이백오십이 원, 여성은 만 원으로 견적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이 버스, 화물차, 택배 등 영업용 차량을 운행한다면 자가용 운전자보험이 아닌 영업용 운전자보험을 별도로 가입을 해야지 정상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영업용 운전자보험 중 가성비가 가장 좋은 곳은 K사로 남성은 삼만 천삼백구십삼 원으로 견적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운전자보험을 현명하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을 A부터 Z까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 있거나 가입 상담을 원하시면 영상에 나와 있는 정보로 우둥이 아빠를 찾아주세요. 꼼꼼한 상품 비교부터 보험금 청구까지 원스톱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